경기도의회 유튜브 좋아요
구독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부탁해요.
부탁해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 난임이라든가 또 이 인구 감소라든가 저출생이라든가 이런 거 갖고 걱정을 하고 있는데, 우리 지자체 31개 우리 시군 있잖아요. 그 지자체 경기도에서 지금 출생률이 1%뿐이 안 되는데 그 지자체에서는 이 인구 문제를 어떻게 관심을 갖고 있는지 우리 김지나 의원님 얼마 전에 우리 그 여주에서 열린 토론회 패널로 한번 토론자로 <laughs> 참석했었죠.
네.
그래서 지자체들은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일단 지자체들에서도 굉장히 이쪽에 관심을 많이 갖고 정책들을 내놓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보건소에서도 나와주셨었고 한데, 저는 거기 가서 한 역할이 이제 30대 중후반에 <laughs> 지금 일하는 여성들이 생각하는 출산에 대한 어떤 개념이나 예전과는 다른 그런 인식들을 좀 얘기를 하고 왔었습니다. 지자체에서 하는 걸 말씀드려야 되나요? 네.
네.
아유. <laughs> 최종현 의원님, 그러면 우리 경기도에서는 이 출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사업들이 있을까요? 조례는 어떤 게 있을까요?
경기도에 지금 뭐 의원님께 대표 발의하신 조례가 있고요. 대표적인 또 조례가 있고, 또 하나 이제 한방 난임 지원 사업이 또 있고요. 그다음에 네, 한 3년째 사업으로 좀 하고 있고 성과도 참 좋습니다.
한방 한의약 난임 지원 조례는 원래 한 몇 년 됐죠? 그래서 사업으로도 지금 잘 되고 있고 성과는 어떤가요?
그러니까 아기를 낳겠다는 데는 무조건 다 지원해야죠.
네.
저는 그렇게 봐요.
이게 그 건강보험료 그 지원이 돼도 이렇게 시술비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원이 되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그 영양제, 그러니까 남성들이 먹는 영양제 또 아내들이 먹는 영양제, 그 영양제에 대해서는 의료보험 적용이 안 되다 보니까 그게 좀 고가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 더 비용 부담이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런 부분도 의사가 처방이 있다면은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연구를 좀 해주시죠. 그리고 조례를 하셨으니까 조례 담아서.
우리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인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그런 부분.
네.
<laughs> 저는 애를 낳겠다는 분한테는 다 무조건 지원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생각 갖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맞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사실 우리 경기도에 난임맘 카페가 있어요. 굉장히 많은 분이 거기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난임으로 고생하시고 슬퍼하시는 분들을 좀 만나봤어요, 제가. 그래서 제가 사연 두 개를 좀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우리 두 분 의원님 이거 하나씩 좀 읽어주시고 얘기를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사연인데 우리 김지나 의원님 최대한 느낌을 살려서 <laughs> 네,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닉네임 문제없어님이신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땡땡시에 사는 닉네임 문제없어입니다. 남편과 결혼한 지는 올해로 5년이 되었네요. 그리고 닉네임을 보면 아시다시피 저희 부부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난 3년간 시험관 아기 시술을 8차례나 시도했으나 왜인지 전부 실패했어요. 제 남편의 재산을 걸고 두 사람에게는 어떤 질환도 없는데 착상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사실 건강한 아이만 낳을 수 있다면 몇 번이고 시술하는 것쯤은 감당할 수 있지만 문제는 비용입니다. 부부의 벌이도 시원찮은데 이러다가는 아이가 생기기도 전에 길바닥에 나앉을까 걱정이네요. 우리 부부 어떡하면 좋을까요? 지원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정말 이제는 의사 바지가랭이라도 붙잡고 울고 싶은 심정이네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참 안타깝네요.
네, 저도 딱 5년 차예요.
안타깝다.
해보셨어요, 근데 시술을?
아니요, 저는 사실 일에 대한 욕심이 조금 더 커서
지금 미루시는 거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생기면 낫겠지만 병원을 간 적은 없습니다. 네.
그럼 현재 저희가 시험관 아이가 이런 시험관 아이를 시술할 때 몇 차까지는 의료보험이 되고 그부터는 의료가 안 되나요?
네.
그게 제한이 있어요.
제한 있으면 그 후에는 개인 부담보다.
예, 동결, 그리고 생배아가 있고 동결배아가 있고, 근데 이게 뭐냐면 이제 우리가 무조건 이게 그 수정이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부부가 있잖아요. 남성이 있고 여성이 있으면 그 조건이 맞아야 이게 수정이 되고 또 그 조건이 맞아야 착상이 되고 그래서 아기가 자라나는 건데 그 조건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성이고 남성이고 이 일을 하려면 또 직장을 다니다가 그 시간을 맞춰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직장 생활도 어찌 보면 그 여성분들 제가 그 얘기를 들어보면 이렇게 그렇죠.
휴가 내고 가시는 거예요. 네.
휴가가 가능하지 않는 직장에는 또 다닐 수 없고 그러다 보면 고임금을 받을 수가 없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경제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게 시술을 받고 나면 안정될 때까지 가만히 누워 있거나 해야
음,
아,
되는 시간, 그 기간이 있어요. 저희 이모가 이제 많이 받으셨거든요.
음,
근데 아니요, 아니요.
나셨 지금 임신하셨어요?
저희 이제 한 4차례인가 5차례 하시고 몸이 너무 많이 상해가지고 그 이후로는 안 하셨어요.
음, 네.
근데 너무 안타깝네요.
아유, 저희가 이제 이렇게 사연을 한 번에 예, 사연을 들어봤습니다.
참 안타까운 사연이네요. 아유, 예, 네. 아.
아, 다음 사연은 남자분이 보내주신 것 같아요. 닉네임이 아주 근사한데요. 시흥 테리우스님,
테니스.
시흥 테리우스님.
우리 박태희 의원님한테 딱 맞는
네.
시흥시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인가 봅니다.
닉네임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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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시흥에 거주하는 결혼 2년차 닉네임 시흥 테리우스입니다. 닉네임은 제가 정한 게 아니고 연애 시절 아내가 지어줬어요. 히히.
한창 달달한 시기인 저희에게는 큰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아이가 생기지 않는다는 건데요. 결혼해서 아이를 갖는 게 두 사람이 꿈이었던 것만큼 그 상실감이 글로는 다 못 적을 지경이네요. 그런데 얼마 전 아내가 답답한 나머지 산부인과를 찾아가 여러 검사를 해봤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결과가 나왔대요. 그러더니 그날 밤에 저를 붙잡고 여보, 나는 문제가 없대. 당신에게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가서 검사 받아보자 라고 하더군요. 정말 솔직히 말하자면 검사를 받기가 꺼려진다고 해야 할까? 남자가 난임 검사 받는 게 흔하게 있는 일은 아니잖아요. 검사는 내키지 않고 아내는 밤마다 졸고 이래저래 골치 아픈 나날입니다. 남성 난임이 있을 수도 있나요? 만약에 저에게 정말 문제가 있다면 지원받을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안타깝네. 그치?
남자들한테 난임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죠?
있죠.
그런 어떤 정자의 활력이 좀 떨어진다든가 그런 게 뭐 어떤 그런 게 모자라서 그러신 것 같아서 이게 한임 우리 한방 그 난임 지원 사업에 남자분들의 그 정자 활력을 돕는 그런 그 약재를 투입해서 하는 사업이 좀 있어요.
예전에 비해서 그러게.
거기도 한번 소개를 좀 해주셔서
네, 저희 한방 난임 사업에서 여성하고 남성분들의 몸을 보호해주는 그런 약제들, 그런 거를 해서 지원을 해주는 사업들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약재들 그런
예, 예. 그래서 근데 여기 이제 이분은 제가 봤을 때는 저도 처음에 이분의 심정을 알 것 같아요.
아니, 예년, 네.
아,
저도 이제 아내가 결혼하고 얼마 안 있다가 저희는 나이가 이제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아이를 빨리 갖고 싶은 마음에 한 1, 2년 지나고 나서 바로 저희는 이제 인공수정, 시험관 이거를 다 해봤거든요.
어,
예. 그래서 그때 이제 하자고 했을 네, 네.
같이 했어요?
처음에 이제 여자분들은 산부인과 가서 받는 게, 검사 받는 게 좀 자연스러울지 모르겠지만 남자들은 산부인과 가서 또 검사를 받으려면은 정액을 채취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럼 혼자 방에 들어가서 정액을 채취하는데 되게 부끄러워요. 좀 되게 창피하고, 이분 말씀대로 정말, 내가 진짜, 진짜 다른 남자는 멀쩡한데 나는 좀 이상한 거 아닌가? 라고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네. 근데 그러고 나서 한 좀 지나고 나니까 생각이 바뀐 게 이게 병이 아니에요. 병은 아니고, 예, 이건 병이 아니고 내가 이걸 함으로써 남들이 나한테 손가락질하고 절대 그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예, 예.
깨어있다, 우리 태희 의원님은.
그래서 저도 처음엔 정말 창피하고 그랬는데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와이프랑 같이 가고, 그리고 이제 처음에 인공수정해서 안 돼서 다시 바로 시험관을 가서 유산도 한번 해보고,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아침마다 제가 주사를 놔주고, 예, 그렇게 해서 지금의 저희 시온이가 이쁜 시온이가 태어났습니다.
하반기에는 우리가 여기에 맞는 오늘 우리
책임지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오늘 이 시간을 기점으로 우리 좀 의무감을 갖고 사명감을 갖고 이렇게 한번 그 사업을 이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바쁜 시간에 우리 모여서 그래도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죠?
네, 즐거웠습니다.
네.
네.
네. 모두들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최종현 의원님 마지막 멘트 한번 주세요.
아, 저는 지금 그 마지막으로 우리 산실 할머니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산실.
아, 맞아. 옛날에는 삼실할머니가 있었어.
그래서 탁 점지 하나씩, 김지나 의원 점지 하나 주고 박태현 점지 탁.
요즘 쉬시나 봐요.
근데 요즘 그분께서 활동을 안 하신 것 같은데 앞으로 그런 그 행운도 우리 다 난임부부들한테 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시고 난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함께 하겠습니다. 경기도가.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다 같이 난임 극복 이거 한번 할까요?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예.
어떻게 할까?
어떻게요?
하트로 할까?
이걸로요?
그래, 하트가 낫지 주먹보다.
아, 이렇게요? 아니,
그치? 자,
난임 부부님 사랑합니다.
난임 극복하신다는.
난임
난임
네.
극복.
음.
마음 난임
하나, 둘, 셋.
아니,
난임 극복.
극복.
극복!